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미연이고요. 아이들 미연이. 미연이의 첫 솔로 미니 앨범 Mood Film 촬영 현장입니다. 네, 저의 집입니다. 그게 뭔지 네버랜드가 맞춰보세요. 뭘까? 미연이 그 자체를 보여주는 앨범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말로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 제목, 작품 이름 2022년 꼬리를 끼는 여인.
저런 손 따라와서 그렇지.
하면서 꽃노래도 부르고. 자, 머리. 아, 이쁘다.
만족스러우신가요?
네, 진짜 미쳤다니까요, 여러분? <laughs> 가상의 미연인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서. 탈색이 더 남아있어요. 조금 힐링? 힐링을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, 제가. 그래서 봄에 어울리는 미연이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또 새로운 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